오늘 왜 이렇게 예쁜기야 하는데, 아 진짜 오늘 예뻐요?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여러분. 딱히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. 어, 어. 여러분 근데 봐봐요. 지금 이 각도가 나아요? 아니면 이 각도가 나아요? 이것도 이쁘고 저것도 예쁜데? 하는데 그건 옛날 사람들 하는 말이라고요. 요즘, 요즘에 제대로 된 정석은 측면은 어, 어느 정도 뭐, 뭐 약간 좌우 달라 보여서 그것보다는 지금까지는 그게 나았지만 오늘은 이게 더 예쁜 것 같아. 이게 정답이라니까. 그거 못 봤어? 드라마? 아니 그게 아니거나 요즘 드라마 어떤 드라마 그거는 삼 화까지 봤거든요. 그 드라마 한지민 나오는 거. 아 한지민 왜 이렇게 예뻐요? 한지민 진짜 미쳤어요. 한지민이랑 지성 나오는 거. 박지 아닌데 박지성이래. 와 근데 진짜 너무 재밌더라고요. 어, 아는 와이프 아는 와이프. 그냥 이래, 딱 이 생각 들었어. 어, 이거를 여러분들이랑 다 같이 방송 보고 싶다. 드라마 보고 싶다 이 생각했어. 무슨 내용인데요? 무슨 내용이냐면은 한 가정이 결혼을 했어. 결혼을 했는데 그 남자가 아 뭔가 지치는 거야. 진짜 회사에서도 지치고 집에 가면 마누라 구박에 지치고 아, 첫사랑을 만났어. 그래서 어, 첫사랑 쟤가 나를 좋아했었네. 에, 내가 쟤랑 결혼했어야 됐어. 이렇게 했는데 어떤 사람이 준 오백 원으로 갑자기 그 오백 원이 시차 공간 옛날로 가게 되는 거야. 그래서 그 첫사랑이랑 다시 결혼하게 되는. 첫사랑이랑 결혼해서 행복할 줄 알았는데 행복하지 않은 것들이 점점 눈에 보이면서 그런 거, 그런 얘기야. 나도 딱 이까지밖에 못 봤어. 고백부부랑 비슷하게 한데 고백부부처럼 뭔가 약간 어린 느낌, 뭔가 딱딱 잘 맞아. 이 내용을 컨텐츠로 쓰는 거라고? 나 지금 이 내용을 컨텐츠로 쓰려고 결혼을 두 번이나 해야 돼?